<laughs> 자, 우리 히브리서, 오늘 히브리서 말씀 보겠습니다. 2장, 히브리서 2장 14절부터 16절까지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자녀들은 시작. 자녀들은 혈과 육에 속하였음에 그도 또한 같은 모양으로 혈과 육을 함께 지니심은 죽음을 통하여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곧 마귀를 멸하시며 또 죽기를 무서워함으로 한평생 매여 종노릇하는 모든 자들을 놓아주려 하심이니 이는 확실히 천사들을 붙들어 주려 하심이 아니요 오직 아브라함의 자손을 붙들어 주려 하심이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죽음을 통해 마귀를 멸하신 예수님. 한번 따라합니다. 죽음을 통해 마귀를 멸하신 예수님. 예, 이 말씀으로 우리가 은혜 나누고 기도하기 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 누구십니까? 예수님은 영원하신 창조의 말씀, 모든 것을 지으신 말씀, 태초부터 하나님 아버지와 함께 계셨고 하나님과 같은 본성을 가지신 독생자 하나님, 아들 하나님이 우리와 같은 인간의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신 세상의 구세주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구원의 주님으로서 예수님을 보내셨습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그러면서 뭐라냐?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예수님은 영원하신 분입니다. 이 땅에 속한 분이 아니라 하늘에 속한 분. 그분은 원래 피와 살로 구성된 인간의 육체가 없으셨던 영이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영원한 말씀은 육체가 없었습니다. 그분은 전능하신 말씀입니다. 근데 그분이 기꺼이 자기를 비우고 자기 아버지와 동등한 위엄과 존귀를 버리고 우리 같은 유한한 몸, 피와 살로 된 몸을 가진 인간으로 이 땅에 태어나시고 우리와 같은 인간의 삶을 사셨는데 33년 사셨죠. 근데 3년 반 동안의 공생의 이 마지막 사역은 그분이 고난과 멸시천대를 한 몸에 다 받으시면서 십자가에 못 박혀서 온 몸에 물과 피를 다 흘리고 죽으시는 것이었습니다. 그렇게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몸 깨뜨리고 피 흘려 죽으신 이유는 여러 가지로 설명될 수 있겠죠. 이사야 선지자가 이렇게 예언했습니다. 그가, 예수님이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아멘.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야훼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이 말씀에 의하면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님은 우리의 허물과 죄악 때문에 고통당하신 겁니다. 우리 때문에, 죄악 때문에, 허물 때문에, 또 우리에게 평화를 주기 위해서 그분이 치유를 주기 위해서 고통당하시고 죽으신 겁니다. 맞습니다. 주 예수님은 그 일을 이루려고 우리에게 죄악을 사해주고 또 평화를 주고 치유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시고 죽으셨습니다. 근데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마치 다이아몬드 같아서 뭐 같다고요? 다이아몬드. 그래서 이 다이아몬드에 빛이 쫙 비치면 다이아몬드는 여러 가지 이렇게 면이 있기 때문에 이게 반사가 돼가지고 휘황찬란한 빛이 비칩니다. 다이아몬드는 휘황찬란하게 빛납니다. 그런 것처럼 예수님의 십자가 고난과 죽음의 진리도 여러 가지 다양한 측면에서 강조될 수가 있는 겁니다. 여러 가지 면으로 예수님을 설명할 수 있는데, 특별히 오늘 히브리서 2장 본문에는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에 대해서 이런 중요한 진술이 나와 있습니다. 자녀들은 혈과 육에 속하였음에 그도, 예수님도 또한 같은 모양으로 혈과 육을 함께 지니심은 뭐라냐면 죽음을 통하여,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을 통하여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곧 마귀를 멸하시며 또 죽기를 무서워함으로 한평생 매여 종노릇하는 모든 자들을 놓아주려 하심이니. 여러분, 사람이 제일 두려워하는 게 뭘까요? 우리가 제일 무서워하는 게 뭘까요? 어떤 사람은 가난을 무척 두려워합니다. 그래서 맨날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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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에 벌벌 떱니다. 가난한 걸 무서워해서 돈에 집착을 하는 거예요. 또 다른 이는 혼자 있는 거, 소외되는 것을 너무나 두려워합니다. 혼자 있는 걸 견디지 못해. 나는 한순간도 혼자 못 있어. 밥 먹으러 갈 때도 같이 가야 되고 사람이 없으면 불안하고, 그래서 누군가를 늘 의지하는 사람이 있어. 항상 사람을 옆에 두는 사람. 어떤 사람은 병들고 아픈 걸 두려워합니다. 조금만 이상이 생기면 막 두려워해. 또 그냥 막연하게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되나 미래가 두려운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자녀 때문에 노심초사합니다. 딴 건 걱정 안 되는데 자녀는 맨날 걱정하고, 이 땅에 전쟁 나면 어떡하나. 북한이 지금이야 화해 모드지만 한동안 전쟁 위기설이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전쟁 나면 어떡하나. 조그만 애가 걱정하는 거예요. 뉴스 보면서 전쟁 나면 어떡하나 잠을 못 자는 거예요. 또 지금은 젊고 예쁘지만, 지금은 이게 유지가 되지만 내가 나중에 나이 먹어서 추해지면 아무도 날 좋아하지 않으면 어떡하나. 그래서 그거를 두려워하고. 여러분, 우리가 구체적으로 두려워하는 것은 대상과 내용이 다릅니다. 어떤 사람은 돈, 어떤 사람은 건강, 많이 다르지만 어쨌든 모든 사람은 뭔가를 두려워하고 그거를 피하려고 무지무지 애쓰는데, 곰곰이 생각해 보면 여러분, 모든 이 두려움, 우리가 느끼는 두려움의 원인, 모든 두려움의 뿌리, 사람이 가장 두려워하는 깊은 곳에 있는 궁극적인 두려움의 대상은 바로 죽음이라는 것을 우리가 깨달아야 할 줄 믿습니다. 왜 돈이 없는 걸 두려워할까요? 돈이 없으면 어떤데? 돈이 없으면 밥을 못 먹고, 돈 없으면 옷도 못 사 입고, 돈이 없으면 죽는 거예요. 돈이 없으면 밥을 못 먹으니까 죽잖아요. 돈이 없으면 옷도 못 사 입고 죽잖아요. 또 왜 아픈 걸 두려워하느냐? 아프면 죽잖아요. 병들면 앓다가 죽잖아요. 왜 혼자 있는 게 두려우냐? 혼자 있다 보면 죽을까 봐 두려운 거예요. 혼자 있다가 죽을까 봐. 미래가 왜 두렵냐? 미래에 죽음이 올까 봐. 늙는 게 두렵고, 모든 것은 결국 죽는 게 싫고 무섭고 두려운 겁니다. 우리는 결국 끝에 가면 뭐가 있냐? 죽음이 있는 거예요. 포장되어 있지만 깊이 들어가면 다 죽음과 연결됩니다. 그런데 그 모든 죽음에 대한 두려움 배후에서 역사하는 악한 원수가 바로 누구냐? 어둠의 임금이 마귀라는 겁니다. 마귀란 놈이 두려움을 갖고 일하는 겁니다. 마귀는 원래 하나님 보좌 앞에서 찬양과 경배를 담당하던 가장 아름다운 천사장 루시퍼입니다. 하나님이 지은 천사 중에서 제일 빛나는 천사장, 가브리엘이 있고 미가엘이 있고 루시퍼가 있고 그런 존재가 있는데, 근데 그 천사장, 찬양의 천사장이 교만해져 가지고 맨날 하나님 영광 보좌를 바라보다 보니까 별거 아닌 것 같이 보이고 자기도 괜찮은 것 같고, 그래서 하나님 보좌를 자기가 찬탈하고 자기 스스로 하나님 되고자 하다가 천상에서 쫓겨납니다. 하나님 권능에 쫓겨나고, 그래서 공중에 이 권세를 잡고 이제 세상을 주관하는 흑암의 임금 마귀가 된 겁니다. 하나님은 원래 이 세상을 다스리는 권세를 마귀에게 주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그분의 형상으로 모양으로 지은 인간에게 세상을 다스리는 권세를 준 줄 믿습니다. 생육해라, 번성해라, 땅에 충만해라, 다스려라. 인간에게 그런 특권을 주신 거예요. 그렇지만 마귀의 유혹에 넘어간 인간이 마귀가 그랬던 것처럼 하나님께 반역을 하는 겁니다. 천상에서 반역 때문에 쫓겨난 마귀가 이 땅에서 또 반역을 일으키도록 유혹하고, 그래서 인간이 스스로 또 자기가 하나님처럼 되고자 하는 유혹에 선악과를 따먹습니다. 하나님 먹지 마라, 이건 나의 주권이다 그랬는데 인간이 따먹고, 그래서 인간은 마귀의 노예와 종이 되는 거예요. 마귀에게 속아서 종이 돼버린 거예요. 그래서 세상에 대한 지배권, 인간에게 주신 지배권이 다 마귀에게 넘어가 버리는 겁니다. 하나님 주신 것을 뺏겼습니다. 그때로부터 원수 마귀는 죄와 저주와 가난과 질병으로 세상을 다스리면서 인생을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고 있는 겁니다. 특별히 이 마귀가 사용하는 강력한 무기가 뭐냐? 죽음에 대한 본질적인 근본적인 두려움이에요. 너나 나나 모두 죽는 게 제일 겁나는 거예요. 인간은, 살아있는 존재는, 인간은 다 죽는 게 무서워요. 우리가 싸움할 때 뭐라고 위협하느냐? 너 까불지 마. 너 죽는 수가 있다. 애들 때 많이 그러잖아요. 너 죽는다. 죽었어. 저는 몇 번 안 싸웠습니다. 싸움을 잘 못하는데, 근데 한두 번은 그런 적이 있습니다. 근데 야, 신경 쓰이더라고요. 쉬는 시간에 너 죽었어. 끝나고 나와. 죽었어. 근데 그 말이 계속 생각나요. 죽었어. 아, 큰일 났다.
그러니까 너 죽었어 그러면 걔가 나 죽이나요? 죽이지는 않죠. 그런데 겁나는 거예요. 여러분, 죽는다는 말 딱 나오면 덤비던 사람이 꼼짝 못합니다. 약한 자가. 왜? 죽으면 안 되니까. 죽으면 다 끝나니까. 죽는 게 제일 무서우니까. 여러분, 손에 칼을 든 강도가 돈 내놔 그러면 아까운 돈 수천만 원, 수억 원도 그냥 내줍니다. 이유가 뭐냐? 죽는 게 무서우니까. 돈을 왜 줘요, 내 돈을? 근데 칼 들고 죽인다 그러면 내주는 거예요. 왜? 살아야 되니까. 죽는 게 무서우니까. 그래서 여러분, 이 마귀는 우리 모두가 두려워하는 걸 알고 죽음이라는 강력한 이 무기를 가지고 우리 모두의 인생을 위협하며 자기의 뜻대로 죄의 감옥, 어둠의 감옥, 고통과 멸망의 감옥 안에 평생 우리가 갇혀서 마귀의 종살이하며 살다가 결국 영원한 지옥 형벌에 떨어지도록 역사를 하는 거예요. 마귀는 보이지 않습니다. 세상에 근데 임금입니다. 그 임금을 어떻게 다스리느냐? 두려움을 가지고 계속 인생을 조종하는 거예요. 예? 여러분, 예수님도 인간이 되셔서 고통을 받고 죽는 게 두려우셨습니다. 그걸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예수님도 하나님의 아들이지만 인간이 되시고 나니까 두려운 거예요. 겟세마네 동산에서 주님이 뭐라고 기도하냐? 하나님 아버지, 만일 가능하다면 이 잔, 고통의 잔, 죽음의 잔이 내게서 지나가게 해주세요. 아버지, 내가 비참하게 죽지 않도록 선처를 베풀어 주세요. 예수님이 호소하는 거예요. 하지만 우리 주님은 그 죽음의 두려움을 이기십니다. 아멘. 우리와의 차이가 그겁니다. 그분은 죄가 없는 분이고 또 그분은 두려움을 이기는 거예요. 두려움이 있습니다. 예수님 두려워합니다. 하지만 뭐라냐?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의 뜻이 더 중요합니다. 내 생존 본능보다 아버지 뜻을 높이면서 뭐라냐? 종국적으로 아버지, 내 인간의 뜻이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지기 원합니다. 예수님이 복종하는 거예요. 두려움이 밀려오지만 아버지 앞에 복종하는 겁니다. 그렇게 기도를 했기 때문에 주님은 죄인인 우리가 두려움 가운데 마귀의 종노릇하며 맞이하는 비참한 지옥 멸망의 죽음이 아니라, 죄인들은 지옥 멸망의 죽음을 맞이하지만 그게 아니라 예수님은 죄와 저주와 질병과 죽음을 이기시고 마귀와 지옥을 멸하시는 영원한 대속의 죽음을 담당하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분의 죽음은 마귀를 이기는 죽음인 거예요. 거룩한 그분의 죽음이 마귀를 이긴다는 겁니다. 정말 놀라운 지혜가 그러니까 뭐냐? 예수님의 십자가인 거예요. 하나님의 지혜가 십자가예요. 세상에 알 수 없는 지혜가 십자가입니다. 마귀는 죽음의 권세 가지고 온 세상 만민을 포로 삼고 자기 뜻대로 주무를 수가 있었습니다. 아담 하와 타락 이후에 모든 인생을 마귀가 주물럭거리는 거예요. 두려움을 가지고 죽음을 가지고. 그래서 다 지 맘대로 하는데, 그런데 예수님은 우리 같은 인간이 되셨지만 아무 죄와 흠이 없는 거룩한 분으로서 똑같이 죽음을 당하셨지만, 겉으로 보면 예수님 죽음이나 좌편 우편 강도의 죽음이나 똑같아 보입니다. 다 뻘거벗고 매맞고 매달려서 죽습니다.
겉으로 보면 죄인인 거예요, 예수님도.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을 거짓말쟁이, 사기꾼, 지가 감히 인간인 주제에 하나님 아들이라고 주장한 신성 모독자, 하나님을 모독한 자, 거짓말쟁이, 저주받아야 거짓 선지자. 그래서 예수님을 십자가 죽음에 내몬 거예요. 유대 종교 지도자들은 자기가 하나님 영광 위해서 예수 죽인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바로 그 죽음을 통해서 예수님은 우리의 모든 추한 죄를 담당하셨고 아무 흠이 없는 보혈의 능력으로, 보혈의 능력, 아멘. 그분의 피는 세상에 없는, 우주 가운데 없는 유일무이한 보배로운 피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흘린 피, 아무 죄가 없는 피, 순도 100%의 거룩한 피, 그 피가 우리의 모든 죄를 깨끗이 씻는 줄 믿습니다. 또 우리의 모든 저주, 인생의 저주를 예수님은 십자가를 통해 축복으로 바꾸시는 거예요. 놀라운 능력이 십자가에 있습니다. 저주가 십자가를 만나면 축복으로 바뀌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의 모든 질병을 치유하여 건강케 하는 놀라운 샘, 치유의 샘을 십자가에서 예비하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 주 예수님은 원수 마귀의 모든 권세를, 마귀의 권세를, 세상을 다스리는 마귀의 권세를 십자가 능력으로 깨뜨리시고 멸하셨기 때문에 분명히 6시간 동안 고통당하며 죽으셔서 무덤에 장사 되신 예수님이 사흘 만에 부활의 주일 새벽에 사망 권세 이기시고 그분이 부활하셔서 영원히 죽지 않으시는 주님으로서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신 승리의 주님으로 우리와 함께 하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죽은 예수를 믿는 게 아니라 살아계신 주님을 믿는 겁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믿는 성도는, 십자가를 믿는 자는 원수 마귀의 공갈 협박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이거를 깨달으셔야 돼요. 십자가가 뭔지를 안다면 원수에게 속을 필요가 없습니다. 너 돈 없으면 죽으니까 돈에 목숨 걸어라. 마귀가 말하는 거예요. 협박하는 거예요. 돈 없으면 큰일 나니까 돈에 매여라. 마귀가 합니다. 너 아프면 죽으니까 건강에 집착해라. 벌벌 떨어라. 너 혼자 있으면 죽으니까 사람에게 매달리고 인정과 사랑을 구걸해라. 너 미래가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항상 벌벌 떨며 살아라. 원수 마귀는 계속해서 죽는 걸 무서워하는 우리의 옛 본성을 자극하며 어떻게든 우리가 마귀가 시키는 대로 하나님의 말씀과 반대되는 넓은 길, 세상의 길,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이 판을 치는 멸망의 길을 떠나지 못하고 끌려가다가 지옥 가도록 유혹하고 협박하지만 지금도 원수 마귀는 그 일을 합니다. 그러나 2000년 전 갈보리 십자가 위에서 예수님은 나를 위해 죽으셨고 그 십자가 안에서 나도 예수님과 함께 이미 죽었다는 것이 성경의 진리인 거예요. 아멘. 예수님이 당신을 위해 죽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십자가 안에서 이미 죽은 자입니다.
인간은 이해 못합니다. 그 말. 아무리 똑똑해도 그 말은 이해가 안 됩니다. 성령의 역사하셔야 이해되는 줄 믿습니다. 그 십자가, 하나님 아들의 십자가, 그 십자가를 성령이 열어주는 참된 믿음으로 바라볼 때, 여러분의 믿음의 눈이 열려서 십자가가 보일 때, 그 십자가 안으로 들어갈 때 우리는 마귀의 종로 타던 두려움의 감옥에서 자유케 되는 줄 믿습니다. 그러면 두려움이 떠나가는 거예요. 두려움을 이기는 거예요. 죽은 나사로를 다시 살리기 위해 베다니에 오신 예수님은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라고 물으십니다. 예수님이 부활이요 생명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분과 연결되면 영원히 사는 겁니다. 자기 딸이 죽었다는 소식 듣고 비통해하는 회당장 야이로에게 주님은 말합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의식주의 문제로 염려하고 두려워하는 우리에게도 주님 말씀하십니다. 공중의 새를 봐라. 하나님이 먹이시지 않느냐. 들의 풀을 봐라. 하나님이 입혀주지 않느냐. 너희는 세상 사람처럼 먹고 마시는 거 입는 거 염려하지 말고, 죽을까 봐 두려워하지 말고, 벌벌 떨지 말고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추구해라. 하나님을 추구해라. 하나님과 연합하기를 추구해라. 그러면 모든 필요한 것을 더하여 주시리라. 아멘. 하나님을 믿으면 공급된다는 겁니다. 내가 일용할 양식이 필요한데 내가 수고하고 애써서 다 얻어야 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채워주신다는 거예요. 사도 바울도 같은 진리를 선포합니다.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아멘. 감사함으로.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예수님은 십자가 대속으로 마귀를 멸하셨습니다. 마귀는 패했습니다. 부활하심으로 주님은 그 승리를 영원히 확증하셨습니다. 영원히 주님은 승리자이십니다. 우리에게 더 이상 아무것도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이 주님이시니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예수님 십자가 위에서 다 이루셨습니다. 따라합니다. 다 이루었다. 믿으십니까? 그게 승리인 거예요. 다 이루었다. 주님이 이루셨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여러분, 그 승리를 진정으로 믿는다면, 십자가의 능력을 믿는다면 마귀가 우리를 더 이상 죽음의 두려움으로 위협할 수가 없고 빛의 능력이 모든 어둠을 쫓아내는 것입니다. 빛이 비치면 어둠은 물러갑니다. 예수님이 빛이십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십자가 앞에서 죽음의 두려움을 극복하신 예수님, 십자가 죽음으로 마귀를 멸하신 예수님, 그 예수님을 나의 참 생명과 나의 능력의 주님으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을 믿어야 됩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그러면 모든 눈에 보이는 현실, 운명의 감옥의 벽이 무너지는 겁니다. 현실의 압박이 무너지는 겁니다. 두려움이 떠나가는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친히 다스리시는 하나님 나라의 평강과 자유와 공급과 승리가 선물로 주어지는 것입니다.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지금도 원수는 공격합니다. 그러나 내가 온 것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오신 것은 양으로 우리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 하심이라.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된 같이. 아멘. 여러분의 영혼이 잘되기를 축원합니다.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당신에게서 오늘 이 예배를 통해 모든 마귀의 굴레와 속박이 떠나가고 예수 생명 축복이 넘치기를 축원합니다. 그 변화의 비밀이 십자가입니다. 십자가. 더욱 예수님의 십자가를 의지하고 더 십자가를 바라보고 더 십자가를 사랑하고 모든 걸 이루신 십자가 보혈의 능력으로 마귀를 이기고 어둠에 포로된 수많은 사람들, 이 땅에 예수 모르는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의 은혜로 역사해서 해방시켜주고, 그래서 예수님의 귀한 사역에 쓰임받는 주의 증인이 되시기를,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땅끝까지 내 증인 되리라. 그 증인이 되시는 여러분이 되고 우리 교회가 되기를 우리의 왕 되시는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 할렐루야. 하나님, 오늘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찬송하며 십자가의 능력을 선포하오니 주여, 두려움이 사라지게 하여 주시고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 담대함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내가 천국 백성인 것을 아는 확신을 주시사 이 땅의 삶은 잠깐이요 나는 영원한 나라의 기업을 받은 자임을 알 때 하나님, 어떤 것에도 매이지 않고 예수님의 자유함 속에서 영광스러운 그 나라 위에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찬양과 경배를 받으시고 주님 홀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